하나, 둘, 셋.
네. 가자! 다다다다다다다! 오빠! 왜 이렇게 빨라?
하다다다다. 너 어디 있어, 아름아?
나 뒤에 있어. 가가 가가.
백현!
아름요.
자, 오늘은 바로 로벅스로 용암 건너기.
어? 로벅스로? 그럼 몇 로벅스가 필요한 거야?
자, 우리가 건너야 될 건 이 이 용암인데 이렇게 돈을 굴려가지고 가자!
어! 어!
자!
십사 초 후에 갈 수 있네.
오빠 그 전까지 돈 모아, 돈 모아.
아, 돈 모아, 돈 모아!
오빠 나 벌써 사십삼, 사십오 로벅스야.
나 지금 칠십팔, 팔십 로벅스요.
아, 뭐야 오빠?
어? 나 알을 깔 수 있잖아.
알을 깔 수 있다고?
어.
까봐.
헛? 하나 나다 가다. 아, 멍멍이가 나왔다.
나 오빠 나 먼저 빠이빠이. 안녕. 아름 먼저 갑니다.
응, 많이 못 가지. 뭐야 저거 뭐, 아, 저기까지 가고 갈 수가 있어?
뭐야 은근 은근 많이 가는데 오빠?
야, 가자.
내가 지금까지 일 등이다. 아, 오빠 이 등이다.
뭐야? 뭐야, 너 왜 이렇게 많이 모았냐?
아, 당연하지.
이거 안 되겠네. 이거 아름이 이겨야지.
내가 돈복 하나는 끝내줘요.
무슨 소리야, 네 먹복이 끝내주겠지.
자, 나 여기 들어가겠어. 로벅스!
벌써 들어가겠다고? 로벅스의 힘 나도 잘 질 수 없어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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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주세요. 아, 뭐야? 어, 이거 진짜, 진짜 어이없네 이거. 야, 그래도 이거 개인용이어서 다행이네.
아, 뭐야, 개인용이야?
응.
아, 뭐야.
아, 진짜 오빠가 내 거 다 훔쳐먹을 뻔했어.
어, 나 이제 로벅스 엄청나게 커졌어.
그러니까 무슨 오빠 뭐 육백 원이나 있어 무슨?
어, 나 돈 진짜 많아 지금. 대박.
뭐야? 왜 이렇게 많아?
우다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다.
그만해!
우와, 천원 돌파 간다.
천 원?
어, 천 로벅스.
헐, 대박. 이거 오빠 우리 그 경주할 때 같이 시작하자.
어. 오케이. 나 진짜 끝까지 갈 듯.
이 아름이도 질 수 없지.
간다.
아.
천이백.
저 강아지가 있어서 그렇네.
천이백 간다.
아름이다 아름이다.
야, 돈이 없으면 여기에 들어오지 말란 말이야.
이 곱하기 로벅스의 힘.
뭐, 이 곱하기 로벅스의 힘.
로벅스를 로벅스를 써서 두 배로 로벅스를 얻는다.
오, 좋아 보이는데.
대박이지?
좋았어. 그럼 나는 마그넷을 한번 사보겠어.
마그넷?
팔백 로벅스의 힘.
아, 뭐야? 그거 완전 돈복서잖아. 사기꾼이네 이거.
모두 나에게 오라.
안돼, 내, 안돼 내 돈.
아, 나라라라라라라.
이거 어이없네. 자석을 사?
자, 이 자석이 역시 최고야 최고.
이런 배신자.
뭐야, 이거 지금 출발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아, 그치.
어, 가자.
오케이, 좋았어. 같이 출발하는 거야.
얼마나 가보나? 어, 되나 볼까? 하나, 둘, 셋.
오케이. 가자!
다다다다 오빠! 왜 이렇게 빨라?
다다다다다. 너 어딨어, 아름아?
나 뒤에 있어.
잘, 잘 있어. 나 먼저 간다.
아니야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세계 최강의 부자 정백현이 되겠어.
안돼, 안돼.
간다.
아!
다다다다다다다. 아,
어, 아, 이거 누적이네.
누적이라고?
어, 계속하면 일 등 할 수 있어. 나도 알 하나 뽑아야지.
근데 야, 어, 끝까지 가려면 돈이 엄청나게 많아야 되나봐.
어, 뭐야, 오빠 나 토끼 나왔어.
토끼?
어.
스피드 좀 내볼까?
그래, 좋았어.
어, 자동차가 있단 말이야?
황금 자동차? 이거를 타고서 돈을 더 빨리 버는 거지. 오케이, 좋았어. 로벅스의 힘!
그 정도로는 안 돼. 내가 봤을 때는.
이렇게 하고 더 먼 거리에서 돈을 모으세요. 마그넷 로벅스의 힘!
뭐? 거기까지 한다고? 이건 말이야, 이걸 사야 돼.
어.
옆에 있는 이 트로피.
트로피?
아,
트로피 사서 뭐가 좋은데?
트로피 사면 엄청나게 좋지.
오빠 이것 봐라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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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짱 빠르지?
뭐야, 아름이 자동차 타고 다니잖아!
<laughs> 부릉부릉.
어, 뭐 근데 그렇게 빠른 느낌은 안 드는데.
아니야, 빨라. 오빠 지금 나랑 경주해볼래?
아, 됐어. 자, 나도 그러면은 썬 갓 이 펫 팔백 로벅스의 힘!
아, 뭐야!
야, 로벅스의 힘으로 어차피 깨는 맵이니까 이게 그냥 있으면은 게임 끝이야.
응.
와, 진짜 게임이 안 되네. 와, 야, 저거 한 개 끼니까 저거 이십 케이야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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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어딨어? 이십 케이라고?
어.
저 진짜 어이없네, 저거.
와, 돈 진짜 많이 얻는데?
오빠 선갓 샀어, 선갓?
어,
와, 뭐야, 제일 비싼 거 샀네.
나 짱이지?
나는 그러면은 사백 로벅스짜리 사봐야지. 로벅스의 힘!
오, 좋았어. 간대.
오케이, 좋았어.
다 비켜! 이 초, 일 초. 내가 갈 테니까.
오케이. 자자자자자.
자, 십오 초, 십오 초 남았다, 아름아.
십오 초 동안 엄청 열심히 한다.
나 지금 장난 아니야.
나도 장난 아니야, 오빠. 내가 여기다 돈 얼마 쓴 줄 알아?
지금 백 케이로 해가지고 간다.
뭐 백 케이?
어.
그만큼 돈을 어, 여기 용암에다가 뿌리겠다고?
간다!
자, 준비 시작!
어.
두두두두두두! 와!
자하!
진짜 빨라, 뭐야!
와다! 어, 뭐야, 내 앞에가 더 빨라. 뭐야, 저거. 더 빨라. 뭐야, 저거.
어, 아름 일 등.
저 앞에 저, 저 베이컨, 베이컨 왜 이렇게 빨라? 거기서!
오빠 빨리 따라잡아!
이야! 돈을 내가 다 뿌리고 다니다! 이야!
어, 어, 저 사람 한 바퀴 했다.
오, 나 백 케이 돌파! 백 케이! 백 케이!
돌파!
야, 돌았다.
와, 진짜 레전드네?
와, 와, 근데 저 베이컨 못 이겼어.
그러니까 오빠 이겨야지. 돈을 이만큼이나 썼는데 베이컨을 못 이긴다는 게 말이 돼?
베이컨 더 썼나봐.
그러니까 오빠도 더 써!
그래?
어!
좋아, 그럼 해볼까?
그래.
음,
어, 가오가 있지, 오빠.
그, 그런 거야?
더 써, 더 써.
그, 그런 거라고?
어, 펫도 막 이백 개 하고서 막 이렇게 해.
그, 그렇다고?
어, 로블록스의 짱이 돼야지.
어, 자, 그럼 그럼 팔백 로벅스의 힘!
그래, 그래! 팔백 로벅스에 해! 오빠가 질 수 없어!
제일 비싼 펫을 한번 사보지.
아름이는 한 바퀴 돌고 올게. 빵빵!
아이, 뭐야?
어, 뭐야!
와, 이 엠짜리 하나 펫이 있네, 이게.
진짜?
오, 와, 뭐야, 이거.
대박. 이제 오빠가 일 등이다. 오빠 한 바퀴 돌고 와.
간다!
<laughs>
<laughs> 로벅스의 힘!
에휴, 우리 오빠 어떡해.
아니, 어떻게 이게 나올 수가 있어?
왜, 뭔데? 제일 안 좋은 거 나왔다고? 오빠 진짜 눈이 없다.
아...
좋은 거 나올 때까지 뽑아. <laughs>
아름아, 이번 네가 보여줘.
뭐, 뭘 보여줘?
이거 펫 뽑아봐.
이거?
어.
이게 제일 좋은 거야?
과연 아름이는 나보다 좋은 펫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?
당연하지. 기다려봐. 이거 사야 되네. 팔백 로벅스짜리 이거. 한 번밖에 못 봤네. 팔백 로벅스로.
어.
야이.
과연 아름이는 좋은 게 나올 것인가?
자, 간다! 아, 뭐야, 왜 안 사? 뭐지? 나 분명 샀는데.
뻥치지 마!
뭐야, 돈 먹었잖아!
어?
돈 먹었어!
뻥치지 마!
아닌가? 그래, 그러면 천사백구십구 로벅스 십 엠을 사겠다!
그래, 좋아.
우와, 오빠!
어?
이거 장난 아닌데, 오, 오빠 나 다른 데로 텔레포트 할 수 있는데?
어? 텔레포트가 있어?
어.
어디로?
여기, 그냥, 나 오빠 빠이빠이.
뭐야 이거?
어, 다른 데로 갈 수 있네.
어, 진짜?
어, 나 하지만 알을 뽑겠어. 왜냐면
와, 이 점 오 엠 있으면은 다른 데로 갈 수가 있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아, 뭐야?
응, 제일 후진 거 나왔지?
아니야. 끝날 때까지 끝내 끝나게 끝나게. 아, 뭐야?
응, 제일 후진 거 나왔지?
아, 뭐야? 야, 뭐야?
아, 뭐야, 아래 버그인가? 저것만 나오네?
맞아, 한 번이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! 이야, 가라!
아, 어째 저것만 나오냐?
아, 뭐야, 이 사기꾼 어디 갔어? 이 파란 토끼 어디 갔어?
어, 레전드.
아, 뭐야! 오빠 때문에 이거 망했잖아.
나는 달린다! 일 등을 내가 하기 위해서!
뭐야, 번역기 돌린 것처럼.
와다다다다다!
아, 진짜 이거 어이없네, 이거.
완전 끝까지 달려!
이렇게 된 거 내가 오빠를 이겨야겠어.
달려버려!
야, 한 바퀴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하고요.
아니, 이게 너무 빨라가지고 맵을 삐져나간다니까?
어. 이거 뭐가 빨라.
나 짱 빨라!
좋았어. 나 일 등 등급. 예.
아, 아름이가 일 등이죠?
뭐야!
아,
뭐야, 어떻게 아름이 일 등이야. 난 썬 가시 있는데.
무슨 소리야? 어, 나는 여기다가 얼마를 쓴 줄 알아? 내가 지금까지 로블록스에 쓴 돈 여기다 다 썼어.
다음 맵 가봐야지.
아, 뭐야?
한 번 이기니까 이십오만 넘, 넘네.
뭐지? 왜 나는 안 주지?
이 점 오 엠. 어? 안 되잖아?
왜?
아, 이 점 오 엠은 그거구나.
아, 이백오십만이었어요.
아, 이백오십만? 아, 뭐야.
어, 아.
로벅스 써서 오빠 가봐. 우리 비엔나도 보고 싶을 거 아니야.
그런가?
아, 그래.
좋아, 우리 비엔나들 한번 보여주겠어.
그래, 가.
이야, 로벅스! 여기다 얼마 쓰는 거야?
아, <laughs>
자, 이 엠 한번 하고 오백 케이 한번 더 사야 돼요. 자, 일 단계는 지금 용암이었는데 이 단계는 뭔지 한번 볼게 내가.
어. 바다일 수도 있어.
고!
고고고고.
두 번째로 왔다.
어.
와, 뭐야, 여기 사람이. 안 돼!
왜?
아름아!
왜? 왜?
왜 아름 너가 여기 있는 거야?
어? 뭐라고?
이거 그냥 스킨만 달라지는 거잖아.
스킨만 달라진다고?
오. 이럴 수가. 이 점 오 엠인데 거의 천삼백 로벅스 썼는데 여기로 왔다고? 자, 나 간다.
그래, 오빠 한번 해봐. 과연 오빠는 어떻게 될 것인가?
난 아마 엄청나게 많이 갈 듯. 왜냐면 나 팔백 로벅스를 썼으니까.
아, <laughs> 과연?
간다!
가라!
다리캐!
이 가라!
용암에 돈을 뿌리고 다닌다 나는!
우와, 오빠 그건 노을이지네.
간다! 노을이 지고 있어.
와, 오빠 좀 느린데?
간다! 하지만 나는 지금 아직 팔십이나 남았다.
오, 이제 백 케이 돌파!
좋았어, 간다! 야, 야, 너 이백 케이면은 두 바퀴 돌았다는 거야?
어!
이럴 수가, 저런 괴물 녀석!
뭐야, 오빠 힘을 내!
아!
오빠, 아, 뭐야! 오빠 별거 아니잖아.
이럴 수가! 이렇게 돈을 썼는데 아름한테 짜말았습니다.
아, 별거 아니네.
안 돼.
아.
자, 오늘 이렇게 로벅스로 용암 건너기 해봤습니다. 정말 재밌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 돌아오겠습니다.
안녕!
안녕!